부서진 4월. 이스마일 카다레. 이따금 그 조르그는 날짜의 흐름을 생각하곤 했다. 그로서는 시간의 흐름이 괴상하기 이를 데 없는 것 같았다. 나날들은 어느 시간까지는 끝이 나지 않을 것만 같다가도 복숭아 꽃잎 위에서 한동안 파르르 떨다가 갑자기 굴러떨어져 부서지고는 마침내 죽고 마는 물방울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4월이 왔다. 그러나 봄은 정착하기가 매우 힘든 모양이었다. 이따금 알프스 산자락에 드리워진 푸른 띠를 볼 때면 그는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절박한 심정이 되었다. 드디어 4월이 왔군요. 주막에서 서로 소개를 하면서 길손들은 그렇게 말했다. 올해의 봄은 너무 늦게 찾아온 감은 있었지만 환영을 받았다. 그때 그의 머릿속에 휴전 날짜의 종류에 관한 아버지의 충고가 떠올랐다. 충고 전부는 아닌, 그렇다고 충고의 일부도 아닌, 단지 얘야 하던 그 말만 떠올랐다. 그와 동시에 모든 사람들이 그들만의 4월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 그의 4월은 두동강나 반쪽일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는 그것에 대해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려 애를 썼다. 그가 길을 떠난 것은 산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그 여인을 다시 보기 위해서였다. 전에는 멀리 마차를 향해 나비 마차야, 왜 이 고장을 헤매고 다니니? 라고 중얼댔었다. 그러나 지금 그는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고원지대를 쉬지 않고 달리던 유달리 눈에 띄던 그 마차를 찾고 있었다. 실제로 그 마차는 치문한 외관과 구리로 만들어진 차문 손잡이와 지나치게 장식적인 선들 때문에 그가 최근에 딱 한 차례 시코데르에 머무는 동안 교회의 장례 행렬에서 육중한 오르간의 멜로디가 울리는 가운데 보았던 관을 연상시켰다. 그러나 밤색 머리의 여인의 눈길이 그가 이제까지 어떤 사람과 접촉했을 때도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감미로움과 감동으로 그를 사로잡았던 것은 나비가 마차의 내부 때문이었다. 그는 살아오는 동안 많은 여인의 눈을 보았다. 강렬한 눈, 수줍어하는 눈, 뇌쇄적인 눈, 섬세한 눈, 간사한 눈, 오만한 눈 등 많은 눈들이 그를 바라보았지만 그런 눈길은 처음이었다. 그녀의 눈은 속삭이는 것 같기도 하고 친근한 것 같기도 했다. 무심한 듯하면서도 동정 어린 것 같은 눈. 그녀의 눈길에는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그 무엇과 함께 사람을 올감해 먼 곳으로, 산 너머로, 저 세상으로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곳으로 실어가는 무언가가 있었다. 밤이 되어 잠으로 지우려 해도 지울 수 없는 유일한 것이 바로 그녀의 눈이었다. 그것은 이 세상의 모든 빛이 소모되었던 천지창조 때에 잃어버렸던 다이아몬드가 되어 그의 내부에 박혀 있었다. 그랬다. 그가 대고원 지대를 향해 길을 나섰던 것은 그녀의 그 눈을 다시 보기 위함이었다. 주위의 편도나무 위로 둥실뜬 밝은 달이 견디기 힘들었다. 그는 한동안 반쯤 눈을 감고 그곳에 그대로 서 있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몇 년 전 어느 9월에 축축했던 날 도청의 옥수수 창고 앞에 길게 늘어섰던 줄 속에서 들은 한 문장이 떠올랐다. 도시 여인들이 입술에 키스를 해주는 것 같네.